조선생 렙타일 쪼렙입니다. 자, 오늘은 더쥬에 있는 귀엽고 깜찍한 팩맨들의 밥을 줘보려고 합니다. 얘네들도 이제 색상에 따라서 albino, green pacman, 그 다음에 green patternless, 그 다음에 ornate, high red, high red ornate, 판타지, brown 이렇게 나뉘거든요. 여러 종류로 나누는데 얘네가 밥 먹는 게 진짜 정말 너무너무 귀여운데 얘네들을 이 매력을 모르시고 싫어하시는 분들이 가끔 계세요. 그래서 제가 이제 밥 먹는 영상을 한번 찍어보려는데요. 자, 보시면은 이 친구들은 기본적으로 디, 비타민 디쓰리가 포함된 칼슘제를 먹이셔야 됩니다. 자, 여기 알비노 팩맨부터 줘볼게요. 먹어보자. 음, 안 먹나? 어, 네, 물었습니다. 자, 이렇게 잘 먹어요. 자, 이 친구들은 기본적으로 입에다가, 입에 들어간 모든 곤충, 동물들은 다 먹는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그만큼 입이 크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합사했을 때는 위험성이 좀 많은 양서류이긴 해요. 자, 이건 문 거야, 뭔 거야? 왜 물었는데 놔주냐 얘는? 네, 어우, 네, 잘 먹네요. <laughs> 자, 이렇게 여러 가지 색상이랑 패턴에 따라서 애들이 좀 많이 있으니까요. 키우시는 분은 이제 자신의 취향에 맞춰서 이쁜 아이를 골라서 키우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게 정말 애들이 밥을 정말 너무 잘 먹어요. 이거 영상 찍기 전에도 한 마리씩 다 먹였거든요. 한 마리씩 먹였는데도 지금 계속 지금 두 마리씩 들어가는 거예요. 그러니까 정말 잘 먹는 거죠. 아이고, 알았어, 미안해, 미안해. 놔줄게. 저도 사실 팩맨을 한 마리 키우고 있긴 한데 정말 밥 줄 때마다 매력적인 애들인 것 같아요. 너무 잘 먹어서 이쁘기도 이뻐요. 나는 노란색이 좋다 하시면은 알비노 팩맨 키우시면 되고, 초록색 좋아하신다면 이런 팩맨 키우시면 되고요. 아니다, 나는 좀 특별하다, 나는 좀 스페셜한 거, 좀 이제 간지 튀튀 빵빵한 거 키우고 싶다 그러시면은 요런 거나 요런 색깔 붉은 애들 키우시면은 취향 따라 잘 키우실 수 있으니까요. 키우시는 것도 그렇게 어려운 것은 아니에요. 이틀에 한 번씩 이렇게 밥을 주시고, 바닥재는 에코어스나 이제 팩맨 전용 그런 바닥재 깔아주시면 되고, 얘네가 진짜 편한 게 이 벌레들이 움직이는 걸 싫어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이제 팩맨 푸드라는 이 팩맨 개구리들을 위하는, 위한 그 뭐라 해야 돼? 밀가루 반죽같이 생긴 그런 사료를 팔고 있습니다. 만들기도 쉬워요. 그냥 미숫가루처럼 물에 개워서 조금 찐득찐득하게 이제 슬라임 덩어리 만드는 것처럼 만들면 되거든요.
그렇게 만들어 주시면은 애들이 냄새를 맡고 잘 먹을 겁니다. 일단 제가 영상 찍으려고 준비했던 거는 여기까지고요. 오늘 이제 구정 바로 전날이죠. 예, 이 영상 보시는 분들, 그다음 저희 매장 이용해 주신 분들, 저희 구독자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. 이제 이천십구 년, 어쩌다가 이천십구 년이 됐는지 모르겠는데 이천십구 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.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필수입니다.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